자, 그럼 밑라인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매 부분이 다 끝나고 아랫부분 밑단 부분이 될 곳인데요. 어디에서 잡아주시는 게 좋냐면, 자, 지금 소매가 이렇게 끝났죠? 이렇게 작업이 됐어요. 그러면 밑단 부분은 자, 하나, 둘, 세 번째 패턴, 세 번째 채우는 패턴 부분의 끝부분, 여기요. 그럼 첫 번째 공백 있는 부분 있죠? 여기서부터 밑단을 잡을 거예요. 이 부분부터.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세 번째 끝나고 공백 들어가는 여기까지. 그래서 이 부분을 밑단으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아랫부분을 먼저 작업을 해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아랫부분 단뜬 부분이 이제 밑으로 이만큼이 생기겠죠. 그럼 이걸 포함해서 이제 목 라인을 한 번에 연결을 해서 잡아줄 거예요. 그러면 안으로 좀 이렇게 쏠리듯이 그 마무리된 단이 이렇게 뒤에서 보면 이렇게 풍선처럼 이렇게 되는 느낌이 아니라 그래도 조금 아래쪽으로 퍼져서 내려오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밑단 부분을 먼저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표시를 해 두시고 밑단 무늬는 어떻게 뜨실 거냐면, 첫 단은 코를 잡아줘야 되니까 짧은뜨기로 우선 다 뜰 거예요. 짧은뜨기로 한 단을 뜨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로 한 단을 뜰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공백 주는 거, 한 코 건너서 한길 긴뜨기 하는 거, 그걸 주고 다시 한길 긴뜨기를 꼭 채워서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짧은뜨기로 마무리, 이렇게 작업을 할 건데요. 혹시 밑단은 실은 여유가 있으니까 실 밑단을 조금 더 길게 주고 싶으시면 한 번 세트를 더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얘처럼 두 번 떠주고 공백 하나 주고 두 번 떠주고 마무리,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건 이제 선택으로 길이 높이만큼 해줄게요. 자, 그럼 짧은뜨기로 먼저 코를 첫 단을 잡겠습니다. 자, 이제 코를 주는데 지금 패턴의 모양이 지금 요 라인에 지금 코를 줍는 거거든요. 요 라인 쪽으로. 그럼 이렇게 세 코씩 우리가 사슬을 올려서 작업을 했죠. 그래서 요대로 그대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길 긴뜨기가 들어간 자리는 두 번, 두 코 잡아주고 요 사이에 한 코 잡아주고 다시 두 코, 또 사이에 한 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요 사이 이렇게 긴뜨기 들어간 끝부분 있죠. 여기선 두 코를 잡아줘야 되고 요 라인이 되는 한 코, 중간에 한 코를 더 잡아주라는 얘기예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니까 여기에 먼저 첫 코를 잡겠습니다. 짧은뜨기로 코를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 여유분 실은 나중에 코를 돗바늘이나 이런 거 이용해서 숨겨주셔도 되는데요. 코바늘은 뜨시면서 숨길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코 잡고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떠가는 방향으로 놓고 같이 감아서 떠주시면 자동으로 숨겨져요. 자, 짧은뜨기 우선 하나 기둥 세울게요. 그리고 요 라인, 지금 요 한길 긴뜨기 들어가서 올라온 거 여기다가 넣어서 한 번, 두 번, 그리고 요 사이 요 라인 있는 거 한 코, 그 다음 다시 또 두 개 이렇게, 그리고 요 라인 하나, 두 개. 자, 이렇게 해서 아까 표시해 둔 곳까지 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짧은뜨기로 쭉 코를 잡아 갖고 올게요. 자, 끝까지 여기까지 짧은뜨기로 마저 뜨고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돌려서 작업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긴뜨기, 한길 긴뜨기 할 거니까 세 코 사슬을 뜹니다. 세 코 사슬을 뜨고 이제 한길 긴뜨기로 뜰게요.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한길 긴뜨기를 뜨시면 되는데, 지금 저는 아래쪽 패턴을 똑같이 얘랑 얘 순서 똑같이요. 소매했던 부분 긴뜨기 하고 그 다음에 공백 주는 거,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그리고 짧은뜨기 요거를 막 할 거고요. 요 길이가 너무 짧으시면은 요거를 한 세트 더 하셔도 되고요. 예, 그거는 선택해서 해주시면 되고, 실은 넉넉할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는 더 떠주셔도 실은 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짧은 긴뜨기에서 다시 되돌려서 뜨는 거, 그리고 위에 짧은 뜨기까지 해서 요 부분까지 해서 올게요. 자, 그럼 요 부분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밑단을 모두 다 뜨고 왔습니다. 자, 코 잡을 때 짧은뜨기, 그리고 한길 긴뜨기, 그리고 공백 넣은 한길 긴뜨기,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해줬고 짧은뜨기로 마무리. 더 뜨실 분들은 여기에서 짧은뜨기 하지 마시고 공백을 한 번 더 넣어주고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짧은뜨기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작업인 목 라인 잡아주는 부분, 목 라인과 앞 라인을 잡아줄 건데요. 이제 이 부분은 선택인데 어깨가 지금 이제 작업을 하면 숄 느낌이 나요. 숄 느낌이 나는 소매가 있는 그 볼레로 스타일이기 때문에 윗부분을 지금 상태에서 아랫단 뜨듯이 그대로 떠주시면 위에가 그냥 일자예요. 그래서 어깨에 걸쳤을 때 숄처럼 그냥 걸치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목 부분에 좀 얹어서 조금 목 라인을 조금 더 잡아줬으면 좋겠다 하시면 코를 줄이면서 좀 안으로 목 라인 부분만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나게 지금 작업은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건 선택이시니까 그냥 숄처럼 걸치실 분들은 그대로 그냥 떠주시고, 어깨 라인을 좀 잡아주고 싶으신 분들은 코줄임을 해가면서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깨 부분에 길이를 어느 정도를 주시냐면 어깨 라인 살짝 걸칠 거니까 지금 여기 하나 둘 여기 세 번 전에 요 부분, 여기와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부분, 요 부분을 포인트점으로 해서 여기서 이렇게 줄여갈게요. 코를 줄여서 어깨 부분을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자, 요 부분은 뜨면서 단을 떠 올라가면서 줄임을 할 거예요. 세 코 줄임, 세 코 줄임해서 단마다 세 코씩 함께 뜨기를 해서 조금 줄여주면서 올라갈 겁니다. 자, 우선은 여기 밑단 뜨고 끝난 부분 저 지금 코 살려놨어요. 코 이거 빼지 않으셔도 되고 이 상태에서 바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자, 요 부분이 지금 이렇게 일자가 되는 거예요. 일자로 보시고 여기에서 이렇게 짧은뜨기로 코를 잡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여기도 여기까지 요 밑단까지 모두 다 떠주시는 겁니다. 여기까지 해서 짧은뜨기로 코 잡는 방법은 똑같아요. 긴뜨기 들어간 부분, 한길 긴뜨기 들어간 자리는 두 코를 잡고 그 윗단은 한 코 잡고 두 코, 한 코, 두 코, 한 코 이렇게 똑같이 잡아주세요. 자, 이 부분도 지금 처음에는 코를 잡아주셔야 되니까 짧은뜨기는 그대로 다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긴뜨기 하시면서 한길 긴뜨기 하면서 여기 코 줄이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짧은뜨기로 여기까지 떠서 오겠습니다.
자, 여기 소매 연결했던 부분인데요. 여기 우리 그 짜투리 실들 있잖아요. 지금 매듭 주고 뭐 실 새로 연결하면서 나왔던 거 마무리하면서, 그럼 이 실은 지금 뜨시면서 감추기를 바로 같이 해줄게요. 이쪽 한 방향으로 넣고 이 실을 같이 방향에 이렇게 얹어서 그대로 감아서 숨겨주면서 바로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따로 뭐 이렇게 감추기를 하지 않아도 지금처럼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바로 숨기기가 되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 여유분만큼 다 할 수 있으면 하시고 너무 길면 중간에 어느 정도 해놓고 자르시면 돼요. 예, 이렇게 감추기로 작업을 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뜨기로 이제 끝까지 다 코를 잡아왔고요. 이제 되돌아서 이제 긴뜨기, 한길 긴뜨기를 할 건데요. 그대로 뜨시는 분들은 이 패턴 그대로 떠주시면 되고요. 목 라인 줄이실 분들은 이 목에 지금 목 부분에 코 잡아놓은 부분이 여기거든요. 이 목 코, 이 목 라인 코 잡은 부분에서 얘를 기준으로 앞에 하나, 뒤에 요 세 개를 모아서 뜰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한길 긴뜨기를 떠오시면 되고, 그리고 하나, 둘, 세 개는 세 코 모아뜨기를 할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 얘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여기 전까지 떴습니다. 그럼 세 코 모아뜨기를 어떻게 하냐면 우리 옆에 사이드에 세 코 모아뜨기 하는 방법과 같아요. 자, 첫 번째 코 한길 긴뜨기를 뜨고 마무리하지 말고 두 번째 코 들어가서 또 한길 긴뜨기, 그리고 세 번째 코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번에 뜨기. 자, 그럼 여기가 세 개가 한 코가 되죠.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또 떠주세요. 그러면 이 부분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 기준으로 해서 제가 하나, 둘, 세 개, 여기 얘, 저는 여기다 잡았으니까 요 세 개, 그리고 요까지 뜨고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작업해 주시고 남은 부분은 그대로 끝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무늬 또 이제 공백 들어가는 거 똑같이 떠주시면 되고요. 그 공백 부분도 여기에 또 모아줘야 되니까 제가 공백 부분까지 뜨고 요 부분까지 다시 되돌아오는 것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되돌아와서 이제 제가 그 공백 넣으면서 한길 긴뜨기를 뜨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 부분, 여기가 또 중간이 되겠죠. 아까 제가 세 코 모아 떠서 들어갔던 부분을 체크를 해놨는데, 자, 하나 지금 공백 뜨고 제가 그 다음 칸 여기 갈 차례거든요. 사슬 뜨고 한길 긴뜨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또 하려면 사슬 하나 뜨고 그리고 그 다음 칸 가야 되는데 이것도 세 코를 합쳐 주셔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한 코 사슬 뜨지 않고 그대로 얘를 중심으로 앞에 지금 떴으니까 얘 다음 거에다가 이렇게 떠주세요.
중간에 사슬코 놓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사슬코 안 넣었어요. 이거 안 넣고 그냥 얘 뜨고 그 다음에 그 세 코 모아 떴던 거 바로 뒤에 거 여기다 놓고 이렇게 줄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똑같이 남은 부분은 한 코 걸러서 이렇게 공백을 넣는 작업을 마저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공백 들어가는 그 코줄임은 이렇게 떠주세요. 세 코하고 공백 주지 말고 그대로 이거 뜨고 옆으로, 예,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공백 뜨는 것까지 두 번, 두 번째 단까지 모두 다 뜨고 왔고요. 만일에 끝에 혹시 저처럼 한 코가 남아버리면 그냥 두 번 떠주시면 돼요. 이 끝에다가 공백을 더 넣을 수 없을 때 그때는 코수를 맞춰 주셔야 되니까 그대로 긴뜨기, 한길 긴뜨기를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또 돌아서 한길 긴뜨기 할 차례인데요. 세 번째 단까지는 줄이기를 좀 더 해주실 거예요. 이따 여기에 또 오면은 우리 세 코 줄이기, 우리 밑에 떴을 때 세 코 줄이기 하셨잖아요. 세 코 한 번에 한 코 모아뜨기. 마찬가지로 요 지점에 오시면 똑같이 세 코를 모아서 한길 긴뜨기로 세 코 모아서 또 줄여주시면 돼요. 예, 끝에 부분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한 번 더 줄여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부분은 밑에 단하고 똑같이 하실 분들은 한길 긴뜨기 한 단 하고 이제 짧은뜨기 해서 마무리 하시면 되는데요. 거기까지 한길 긴뜨기까지만 해보시고 마무리 하지 마시고 한번 걸쳐 보세요. 걸쳐 보시고 요 정도면 됐겠다 싶으면 마무리로 짧은뜨기 하시면서 하시면 되고, 목단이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멍, 여기 사슬 구멍 넣는 요 한길 긴뜨기 요 패턴을 한 번 더 떠주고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로 채우는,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를 한 번 더 반복을 해주신 다음에 마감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짧은뜨기, 아니, 저기 한길 긴뜨기를 하고 그 다음에 요 세트를 한 번 더 반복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세 번째 단에 한길 긴뜨기를 뜨시면서 제가 세 코를 모아서 한 번 더 줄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건 하고 추가로 더 뜨는 부분은 줄이지 말고 코줄임 하지 말고 그대로 있는 코를 그대로 추가로 더 떠주시면 돼요. 두 단을. 두 단 추가로 더 떠주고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거기까지 뜨고 올게요. 자, 끝까지 이제 짧은뜨기 한 단 떠가지고 마무리를 했어요. 자, 실 마무리는 이제 이 실은요, 짜투리 실은 여기 첫째 단, 여기 첫 번째 있는 지금 짧은뜨기 했던 단 있죠? 요 사이에 요런 부분에다가 돗바늘 이용해서 끼워가지고 실을 짝 처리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다 떴고요. 마무리해야 될 실 하나가 더 남았죠. 우리 가운데에 사슬로 시작을 한 게 아니라 실을 감아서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매듭이 지어지지 않은 실이 지금 이게 달려 있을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마무리를 하시냐면 지금 방향이 이 방향으로 가 있어요. 이쪽 방향. 이렇게 당겨 보시면 이렇게 실이 움직인다는 거는 이 실이 이 방향이 아니라 지금 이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향으로 몇 번을 더 이렇게 요 사이에다가요. 몇 번 더 이거를 끼워 가지고 감아주세요. 한 두 바퀴 정도 더 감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감아서 집어넣고, 자, 요 사이에다가 또 넣어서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그래서 한 바퀴 반 정도, 지금 한 바퀴 돌아왔죠. 조금 더 돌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요 사이에다 감춰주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잘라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완성됐습니다. 자, 소매 부분이고요. 밑단 부분에 연결해서 지금 앞라인 작업한 부분이 이렇게. 밑단 부분을 따로 뜨고 앞라인을 따로 뜬 이유는 이 작업을 안 하고 그대로 한 번에 다 떠지면 여기가 굴림이 되면서 안으로 좀 이렇게 말려, 옷을 입었을 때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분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끝부분을 밑단을 따로 작업을 해주고 앞라인을 별도로 작업하는 방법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볼레로는 앞품을 다 가릴 만큼 이렇게 나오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깨에 숄 걸치듯이 하는 스타일인데 거기에 소매를 만들어서 좀 편리한 숄 같은 느낌. 예, 그런 용도로 만든 거니까 앞부분 굳이 막 억지로 이렇게 앞으로 안 하셔도 되고요. 또 너무 짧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잘못 떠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 걸치듯이 나오는 디자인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이 좀 남아 있잖아요. 그 남은 거 가지고 혹시 이 소매 부분을 더 떠주셔도 돼요. 이 세트를 한 세트 더 위에다가 더 떠주셔도 됩니다. 지금 이 위에다가 더 실 새로 연결해서 떠주셔도 돼요. 예. 그래서 두 세트 정도 해서 실 남은 분을 더 활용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잘콘 슬라브사를 이용한 크로셰 볼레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